챕터 오 치수 기입법인데요. 치수 기입법에서는 본문 내용을 시험에서 출제될 수 있는 핵심 내용 위주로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빼먹지 말고 전체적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죠. 일 번 치수 보조 기호에 대한 문제예요. 첫 번째 R은 radius죠. 그래서 반지름을 뜻하고요. 에스알은 sphere radius입니다. 그래서 구위의 반지름을 뜻해요. T는 thickness라고 해서 판의 두께를 뜻하죠. 치수 문자에 가로가 치워, 씌워져 있는 것은 뭘 뜻해요? 그렇죠. 참고 치수를 뜻해요. 이론적으로 정확한 치수는 치수 문자에다가 상자를 씌웁니다. 그러니까 틀린 것은 몇 번이겠어요? 사 번이 되겠네요. 십이 번 주어진 도면에서 A 치수를 찾는 건데요. 여러분들이 요거 하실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연결해 보시면 좋아요. 그래서 어디하고 연관되어 있는가 찾아보게 되면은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 좌우 길이가 삼십오고요. 요 홀에 대한 게 오른쪽에서 육 밀리미터죠. 그래서 삼십오에서 육을 빼니까 얼마가 돼요? 이십구 밀리미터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 십오 번 도면에서의 치수 배치 방법에 대한 문제인데요. 우리가 도면에서 치수를 배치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나와요. 직렬 형태로 기입할 거냐, 병렬 형태로 기입할 거냐, 누진 형태로 기입할 거냐, 좌표 치수이냐. 그래서 없는 것은 몇 번이에요? 사 번 상대 치수 기입법이 해당하지 않겠죠. 십팔 번 호의 길이를 찾는 문제인데요. 일 번 같은 경우는 직선거리에서 뭐예요? 변의 길이를 나타내는 거고요. 이 번은 호인데 호의 끝점과 끝점의 직선거리죠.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? 그렇죠. 현이라고 하죠. 그래서 현의 길이고요. 삼 번이 정답이죠. 삼 번은 요 호만큼 치수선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죠. 그래서 호의 길이를 나타내고요. 사 번은 벌어져 있죠. 그래서 뭐예요? 각도 치수를 나타냅니다.